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누겜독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보석 품앗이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요즘 보석 품앗이라는 게 등장을 해가지고 굉장히 좀 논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남들이랑 같이 돌려 쓰는 건데요. 보석 품앗이가 왜 등장하게 되었는지 라기보다는 지금 등장해서 이슈가 되고 있는 이 현상 자체에 주목을 해서 이게 그냥 놔두었을 때 앞으로 생기게 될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보석 품앗이가 굉장히 바람직하지 않은 문화이며 게임의 발전을 위해 사라져야 하는 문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절대 제가 보석을 주고받을 친구가 없어서 하는 말이 아닙니다. 성격이 급하신 분들을 위해 결론부터 먼저 얘기하자면 제가 보석 품앗이를 반대하는 가장 큰 이유는 당장에는 몸비틀기이더라도 미래에는 그게 정석이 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보석 품앗이는 스펙 요소 측면에서 몸비틀기의 거의 끝판왕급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기존에도 지인들과 보석 품앗이 하면서 게임하시는 분들 물론 있었을 겁니다. 근데 다수는 아니에요. 이 방식이 절대 다수가 될 수 없는 이유는 효과가 대단한 대신 리스크와 불편함이 굉장히 크기 때문입니다. 신뢰도가 충분하지 않은 경우 생길 수 있는 많은 문제가 있고 숙제 일정을 서로 맞춰야 한다는 것도 엄청나게 불편하겠죠. 이러한 제한사항들이 이 문화가 보편화되는 것을 어느 정도 억제해주고 있는 겁니다. 몸비틀기의 끝판왕인데 이 정도로까지 비트는 건 아무나 하기가 힘드니까 대중화되지 않은 거죠. 근데 이게 슬슬 공개된 채널에서 모집이 되기 시작하고 심지어 통디와 같이 플랫폼화하자는 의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개인적으로는 게임과 유저들의 미래에 굉장히 불안불안한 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몸비틀기의 허들이 낮아져 버린다면 장기적으로는 점점 더 많은 유저들이 이 방법을 추구하게 될 겁니다. 유저들이 나쁜 게 아니에요. 더 적은 비용으로 높은 효율을 누리는 게 가능하다면 생태계는 마땅히 그쪽으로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정상적으로 spec up해서 보석 파밍하는 유저들은 스펙 경쟁에서 굉장히 불리해지니까 유저 간 격차와 박탈감은 심해질 겁니다. 여기까지는 누구나 아는 당연한 소리일지도 모릅니다. 문제는 이 다음인데요. 이 방법이 대중화될수록 자연스럽게 스펙 수준은 올라갈 테고요. 지표와 데이터를 보고 난이도를 설계하는 게임사 입장에서는 향후 컨텐츠의 난이도와 보상 이런 거를 책정할 때 이렇게 몸비틀어서 쌓인 데이터를 활용해서 설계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품앗이를 통해 spec up한 유저와 아닌 유저의 레이드 지표와 성장 속도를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이죠. 결국 그건 또다시 유저의 양극화와 진입장벽을 높이는 현상으로 귀결됩니다. 무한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지금까지의 설명을 듣고 너무 비약이 심한 거 아닌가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이니까요. 하지만 절대 제가 보석을 주고받을 친구가 없어서 이러는 게 아니고요. 로스트아크의 역사를 되돌아보면 이를 뒷받침할 만한 몇 가지 아주 강력한 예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개인 거래입니다. 적어도 제가 로아를 처음 시작할 무렵에는 개인 거래가 이렇게까지 흔하지 않았습니다. 없었던 건 아니었고 그 당시에도 생계형 쌀먹을 아마 분명히 있었겠죠.
하지만 대중적이었냐고 묻는다면 그렇진 않았습니다. 골드를 현질하는 루트는 화폐거래소가 메인이었고 일부 더 싸게 사려는 사람들이 위험을 감수하고 몸비틀어서 찾아낸 루트가 바로 개인거래인 거죠. 초기에는 안전장치가 거의 없는 게시판이나 톡방 같은 곳에서 많이 해서 사고도 많이 나고 그랬습니다. 어쨌든 소수였기 때문에 게임사의 과금 정책이나 패키지 효율 같은 거는 화폐거래소의 정상 가격 기준으로 세팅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결국 개인 거래가 득세하게 되면서 음지에서 양지로 사실상 올라온 수준이죠. 게임사가 책정하는 과금 효율도 점점 이 개인 거래의 시세를 기준점으로 삼도록 바뀌어 가고 있습니다. 이건 뇌피셜이 아니고 거의 90% 이상 확신하는 건데요. 그 근거로는 예전에 올린 이 영상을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몸비틀기가 정석이 된 아주 쉬운 예시 중에 하나죠. 예시 하나로 부족하다면 또 다른 예시를 더 들겠습니다. 절대 제가 보석을 주고받을 친구가 없어서 이러는 게 아닙니다. 또 다른 예시로 최근에 포션님이 올린 util 관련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캐릭터가 몸비틀기를 통해 util성을 상실하는 과정에 대해 이렇게 설명합니다. 원래 설계된 util성을 포기하는 대신 DPS를 추구해서 결과가 좋다면 그 세팅이 주류 세팅이 되고 그게 지표에 반영돼서 다시 벨페를 통해 평준화되면 결국 util도 포기하고 딜도 평범해지는 과정을 반복하게 된다. 저는 이 영상에 굉장히 공감을 많이 했습니다. 물론 모든 캐릭터가 다 이 굴레에 해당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봐야 할 건 이 과정이 논리적으로 인과관계가 명확하다는 거고 이 또한 몸비틀기가 정석이 된 데에서 오는 부작용이라는 전체적인 큰 틀에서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뿐만이 아니고요. 보호자나 버스도 결국 과도한 몸비틀기의 산물입니다. 베히랑 에키를 예로 들자면 아마도 60 플러스 커트라인에 80 이상 보호자 가능, 이 정도가 가장 대중적인 스펙컷이 아닐까 싶어요. 사실 베히모스 에키드나는 1640에서 1660 사이의 스펙으로도 잘 세팅해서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한 레이드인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전구간 아크 패시브 적용으로 인해서 더욱 수월해졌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저들이 몸비틀어 만들어낸 보호자 문화로 인해서 고레벨들이 필요 이상으로 해당 던전으로 몰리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유저들의 스펙 커트라인은 높아지죠. 그렇게 형성된 스펙 컷을 보호자 없이 뚫기 위해서는 최소 1660 정도는 찍어야 하는 상황이 온 거죠. 이것 또한 몸비틀기가 마치 정석처럼 자리 잡은 상황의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석 품앗이는 어쩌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예시들보다도 훨씬 더 강력한 몸비틀기일지도 모릅니다. 그만큼 리스크와 불편함이 크기 때문에 아직까지 대중화가 되진 않았겠죠. 하지만 효율을 추구하는 유저들은 언제나 답을 찾아내기 마련이고 언제 어느 때 로아 전체를 잠식하게 될지는 모릅니다. 이렇게 자리 잡은 문화는 다시 원상복구하는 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절대 제가 보석을 주고받을 친구가 없어서 하는 말이 아닙니다. 솔직히 저도 보석 품앗이 다들 그렇게 하는 문화가 자리 잡고 편하게 할 수 있는 플랫폼이 생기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근데 한참 그렇게 다니다가 어느 날 갑자기 품앗이를 막기 위해서 어떤 새로운 시스템이 추가된다면, 심지어 유저들 전체적으로 퍼져 있는 문화라면 그땐 반응이 걷잡을 수가 없을 겁니다. 이미 원정대는 다 그걸 기준으로 세팅을 해뒀으니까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다 할 완벽한 대책을 마련하기엔 쉽지 않겠지만요. 적어도 아무런 리스크와 불편함 없이 수백 수천만 골에 해당하는 재화를 우편함으로 딸깍딸깍 주고받을 수 있다는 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무언가 비용이 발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형태가 이상적일지는 모르겠지만 부작용이 가장 적은 최선의 대책은 스마게가 고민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절대 제가 보석을 주고받을 친구가 없어서 하는 말이 아닙니다. 사실 소신 발언하자면 일정 레벨 이상의 보석은 캐릭터 혹은 원정대 귀속으로 묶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이건 너무 강경한 방식이겠죠. 아마 이렇게 했을 때 손해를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기 때문에 지금 당장 보석 품앗이에 대한 대책으로 제가 제안을 하는 건 아닙니다만, 저는 캐릭터에 매몰되는 스펙업 요소들의 비중을 좀 더 늘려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에서는 다소 벗어나는 감이 있기 때문에 다음에 기회가 되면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보석을 주고받을 친구는 굉장히 많지만 일부러 보석 품앗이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진짜입니다. 로스트아크의 건강함을 위해서 어떠한 방식으로든 개선이 되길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